뭐야, 공격적인.
아니! <laughs> 얼만큼 넣는지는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럼. 코하쿠토 만드는 심경 어떠세요? 침 뱉으려는 거야?
아니.
<laughs> 방금 입술을 막 움직이는데 나한테 침 뱉는 줄 알고.
행복해요.
네. <laughs> 저희가 <laughs> 코하쿠토를 만들려고 찾아봤는데 다 종이컵 계량을 하더라고요.
좋다.
종이컵 2컵하고 3분의 1컵 정도가 들어가야 되니까 계산을 해봤을 때 420ml. 420ml.
다 했는데.
응.
<laughs>
그리고 이거는 500ml 컵. 그니까 80ml가 어느 정도냐고.
뭐? <laughs> 우리가 그때도 이렇게 하다 망한 것 같은데.
네, 음식하는데 머리를 <laughs> 제가 풀고 있더라고요.
손 씻고 와가서.
<laughs>
<laughs> 나가. 에이씨. 나 집에 가도 돼? <laughs> 집에 가야 돼.
물 한 컵하고 7분의 1. 7분의 1.
대충 때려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왜? 왜?
<laughs> 눈대중이란 게 있잖아.
여기가 넓잖아. 약 파는데 지금? 어떻게 생각해?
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
뭐야?
한천가루.
한천가루가 뭐죠?
한천가루.
한천이야? 황천이 아니야?
<laughs> 이 한천가루를 제가 찾아봤는데 물로 되어 있는 거를 굳히는데 젤라틴이랑 한천가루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젤라틴을 하면은 젤리처럼 이렇게 좀 쫀득쫀득한 그런 식감이 나는 거고, 한천가루는 약간 퍼석퍼석하고 부서지는 듯한 그런 식감이 나는 거지. 코하쿠토에는 한천가루를 쓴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물을 부어줍니다. 얼음 숟가락으로 한 스푼. <laughs>
촉촉촉 뭐야? 촉촉촉 뭐야?
자, 버너. 여러분 가스계량 꼭 확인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이게 얼마나 녹았는지 알 수 있는 부분?
결정이 있으면 안 녹은 거죠. 과학 시간에 배웠습니다.
배운 사람 취급하고. <laughs> 아니 나도
못 배운 사람 취급한 게 아니라.
다 필수 교육 다 받고 대학교 다 나왔고 다년대 대학교 나왔고 <laughs> 언니 나랑 같은 대학교 나왔고.
그럼. 그럼. 아, 그럼. 그럼.
되게 서럽네. 씨.
여기서 조금만 더 끓으면은 바로 설탕을 넣을게요. 아, 한천가루가 타지 않게 계속 저어줘야 돼.
빨리 말해주네. <laughs> 아니 여기 밑에가 지금 탄 것 같아.
괜찮아요. 저희한테 냄비가 하나 더 있으니까.
<laughs>
<laughs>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더 있다는 거.
탄 종아리가 나오는데.
<laughs> 여러분, 나보고 조용히 하래. 사는 것 같은데.
야, 빨리 줘! <laughs> 설탕을 넣을게요.
다 때려 넣으세요.
지금 설탕을 다 넣었어요. 아까 준비했던 설탕을 다 넣고.
뭐야? 얼음이야?
아. <laughs>
<laughs> 빨리 줘. 쉬지 마. <laughs> 쉬지 마.
이 설탕물이 처음에 녹았을 때는 되게 그냥 물처럼 떨어지거든요. 이렇게 조금 더 끈끈해졌어요. 이렇게 끈끈해지면은 거의 다 완성이 된 거거든요. 조금 더 실처럼 변할 때까지 기다리자.
쉬지 말고 저어야지 내가. <laughs>
이제 불을 끄고 옮겨보도록 할게요.
어디다가? 여기다가?
예, 우리가 식용유를 여기다 발라야 되는데 또 키친타올이 없잖아.
응.
휴지밖에 없잖아. 키친타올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.
아, 뭐 집에 또 간다 해야 되냐?
근데 찾아봤더니 휴지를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거 같은데 지금?
키친타올이 없잖아.
내가 아까 집에 가져갈 때 더 필요한 거 없냐고 했어, 안 했어?
찾아보니까 휴지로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. 식용유를 여기에 발라놓으면은 이걸 뗄 때 더 쉽게 떨어져가지고 이게 묻혀가지고 보통 이렇게 닦아내잖아.
응. 근데 휴지가 왜 필요한데?
그러니까 이걸 부으면은 식용유가 재료가 되는 거고. <laughs> 여기를 빠르게.
빠르게?
<laughs> 이제 설탕 시럽을 한번 부어볼게요. 민정이 많이? 대꾸라도 좀 해라, 언니가 말을 하면.
근데 원래 이렇게 누리끼리한 색깔이에요?
이 정도로 누리끼리한 건 나도 처음 보긴 하는데 <laughs> 살짝 누리끼리한 색깔이 나오는 건 맞아요. 그리고 대망의 식용색소.
아니 이거 인간적으로.
왜? 나도 집중 중이거든, 친구야.
<laughs> 둘이 지금 뭐야?
간신히 식용색소를 준비를 했고 원하는 색깔을 여기 안에 입혀줄 거예요. 원하는 색소를 넣어서
냅다 들이부으면 안 되는 거야?
뭐 개인의 자유지 뭐.
그러면 나는 냅다 한번 들이붓는다?
어어.
<laughs>
아, 오.
냅다 들이부어지지가 않네요. 이게 꾸덕꾸덕해서.
그다음에 빨간 색깔.
이거 그냥 섞여도 되는 거지.
응.
섞지 사람들.
응. 여기에서 각자의 미적 감각을 알 수 있는 거지.
나는 살면서 미술을 A를 받아본 적이 없어.
너무 많이 있는 거 아니에요?
어? <laughs> 이거 냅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
이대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얼리시면 돼요.
아, 냉장고라며. 냉동고 아니고 냉장고라며.
어쨌든 어는 거지 뭐.
이 장갑을 끼고 한번 떼보도록 할게요. 와, 세상에. 그렇지. 이렇게 끝에를. 그렇지. 잘하네. <gasps> 세상에.
이게 뭐야?
이런 모양이 완성이 돼요. 그렇지. 어제 우리 엄마가 쑥떡을 해줬는데 말이야. 아직 덜 된 거야.
이걸 먹는다고?
이걸 손으로 찢으셔도 되고 칼로 썰어도 되는데 저는 반은 칼로 할 거고 반은 손으로 할래요.
그러세요.
와, 이거 근데 느낌 진짜 좋아, 완전.
휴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한숨을 쉰다고? 지금 4일 정도 지났죠? 아직 만 3일 조금 넘어서 그런가?
아니요, 망했어요.
<laughs> 여기 위에만 굽고 아래 이렇게 뜯어보면은 양갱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.
탕후루를 대차게 망해서 진짜 이번엔 정말 성공하고 싶었는데
성공하고 싶다는 애가 색소를 이렇게 입었어?
꺼지지 않아. <laughs> 이거 어떻게 먹어?
이렇게 되고요.
<laughs> 여러분, 저희가 먹을 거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. 저희가 먹을 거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.
이거 다 먹을 거잖아, 근데. 다 떼서 먹을 거잖아, 이거 우리가.
<laughs> 나 이 대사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.
몇 개는 잘 됐어요. 그러니까 한번 먹어볼까요?
그 중에 고르고 골라서 가장 네, 잘 된 것 같은, 잘 된 건 없어요 저희한테.
잘 된 것 같은?
<laughs> 없는데 네, 그런 친구들로 저희가 한번 주워와 봤고 그 친구들을 한번 이제 먹어볼까요?
그나마 많이 굳은. 먹어볼 건데 왜 이렇게 입에 넣기가 싫지? <laughs>
<laughs> 뭐야? 한번 맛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해주세요.
그러니까 설탕 맛인데 식용색소에서 이상한.
식용색소가 맛이 나나?
말씀해보세요. 설탕이 아닌 어떤 향이 맴돌아 입에서 항상.
<laughs>
소리 때문에 먹는 거라고 했는데 우리는 지금 식감도 구리잖아.
식감도 그리고 소리도 그리고 우리에게 남은 게 뭐야?
많은 코하쿠토.
맛있는 척이라도 해. <laughs> 감독님 지금 궁금했어. <laughs> 감독님 이팅사운드. 다 이상해.
여기 다 미친 거야. 원래 저희가 탕후루를 처음 만들 때 언니가 이걸 하고 싶다고 했어요. 코하쿠토를. 제가 단칼에 거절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마침 탕후루 영상에 어떤 분께서 코하쿠토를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그래서 했거든요.
코하쿠토. 죄송합니다. <laughs>
즐거웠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
해야 돼? <laughs> 좋았겠냐? <laughs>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이라고 말을 해야 돼 내가 지금? 다음 영상은 더 알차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구독을 끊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다음에 봐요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갑작스러운 마무리. 좋아.